총장님 사랑해요. 잘 먹을게요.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청주에서 충주 통학하는 사람들 많은데 증평에서 충주까지 와야 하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항상 학교를 위해 힘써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통학에 대한 부분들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우리가 어, 택시 요금 할증에 대한 부분을 해결했지 않습니까? 이어서 버스 부분도 해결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고 여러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